자, 백육 쪽이니? 음, 백육 쪽. 음. 자, 백육 쪽 설명해볼게. 음, 확인 일 번. 백육 쪽에 확인 일 번 봐볼게. 어, 자, 기역. 지금, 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있는데, 자, 기역은, 어, 기역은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는, 어, 위로, 오른쪽 위로 가는 거야? 오른쪽 아래로 가는 거야?
위로.
위로 가는 거죠. 그치? 정확히 말하면 왜 이로 가는 거야? 이, 일이니까 플러스 이 플러스 일. 맞죠? 근데 플러스니까 위로 간다 생각해도 되지. 그 다음에 리을도 마찬가지로 리을도 마찬가지로 사 가고 삼 가는 거니까 점을 두 개 이으면 위로 간다. 하지만 플러스 사분의 삼이기 때문에 위로 간다. 우리 일 학년 때 배웠던 거지. 반면에 니은 같은 경우에는, 자, 니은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 가고 플러스 이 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아래로 가죠. 맞지? 이해가요? 디귿도, 디귿은 한 점을 찍고 뒤로 세 칸 가고 그 다음에 뭐야? 위로 한 칸 가면 다른 점이 있는 거지. 그지? 이해 가니? 자, 그러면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은 니은과 디귿, 즉 기울기가 양수다 음수다?
음수.
음수. 좋아요. 여기 참여해주세요. 자, 이 번. 증가할 때 감소한대. 증가할 때 감소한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무슨 말이냐면 증가할 때 감소한다는 거는 말 그대로 x는 증가하는데 y는 감소한다. 그러면 무슨 뭐야? 어떤 그래프야? 똑 떨어지는 그래프죠.
리.
니은 디귿. 둘 다 니은 디귿. 그치? 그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y축과 음의 부분에서 만난다. y축과 음의 부분에서 만난다.
그러면 y축과 음의 부분에서 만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만난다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어떤 그래프가 있을 수 있을까? 내려가면은 이렇게 내려가는 거, 올라간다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을 거야. 그치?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영 콤마 일, 여기가 영 콤마 일이잖아. 그치? 그러면 기역은 아니지. 니은은 영 콤마 마이너스 일. 그죠? 맞아요? 니은. 니은은 영 콤마 일이잖아. 마이너스 일이니까. 디귿은 영 콤마 오. 이해 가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리을은 영 콤마 영 콤마 마이너스 이. 이해 가요? 그지? 그러면 얘가 뭐야? 여기서 이 점에서 음. 어, y축과 음의, 음의 부분에서 만나는 그래프는 니은이죠. 영 콤마 마이너스 일. 그지? 그 다음에 리을이죠. 영 콤마 마이너스 이. 당연히 영 콤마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이해 가요? 어, 환희도 이해 가니? 음. 그래서 y 절편을 찾으면 되는 거야. 자, 확인 이 번. 어, y는 ax 플러스 b래. 뭐가? 이 그래프가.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얘가 어, 예를 들어서 이거를 자 볼게. 이거를 예를 들어보자. 얘가 만약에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일이라고 해볼게. 어, 그러면 자, 이 그래프는 예를 들어서 어떤 그래프야? y는 기울기가 얼마임?
뭐지?
기울기 얼마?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마이너스 일이지.
네.
맞아요? 마이너스 일 엑스, 그리고 여기는 y 절편이죠. 맞아요? 자, 영일 때 얼마? x가 영이라면 x가 영이라면 y는 일이지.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라 생각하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기울기가 자, 기울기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죠. 기울기는 음수고 y 절편은
마이너스
양수죠. 이해가요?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a는 얼마야? a는 마이너스 일이지. 쉽게 생각하면. 맞니? 그러니까 영보다 작고 b는 뭐야? 쉽게 생각하면 일이지.
일.
일이니까 영보다 크다. 그죠? 그러면 자, 이 번하고 자, 뭐를 풀어볼까? 이 번 풀어볼게. 이 번. 이 번에 일 번. 이 번에 일 번. 어, 자, 이 번에 일 번도 쉽게 생각해버려. 여기가 뭐 일이라고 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이거는 이 직선 어떻게 되겠어? 호진이 어떻게 될까? 기울기가 일분의 일이지. 맞아요? 그럼 기울기는 일분의 일이다. 그리고 x가 영일 때 y는 얼마다? 일이죠. 그러면 영이면 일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치? 아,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앞에 있는 건 기울기고 여기 이거 뒤에 있는 건 y절편이다. 그러면 y는 x 플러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얘로 들면 a는 일이고 b도 일인 거지. 그치? 예를 들자면. 그래서 문제를 풀면 a의 부호는 양수, b의 부호도 양수 이렇게 풀면 돼. 이해가요? 자, 그럼 삼 번도 어떻게 풀면 되냐면 a가 양수, b가 음수라 그랬잖아. 그러면 생각하지 말고 a를 일이라 해버려. 그럼 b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 지나고 일 이렇게 되겠네. 자기가 풀으세요. 그리고 사 번. 사 번은 독특하게 이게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래. 음, 그랬을 때 이렇게 그려져 있어. 그러면 이것도 예를 들어버려. 예를 들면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겠지. 여기도 그럼 마이너스 일이겠지. 그러면 이 직선은 어떻게 돼? 기울기가 얼마야? 기울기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일 거 아니야. 그럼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겠네. 그럼 이렇게, 그치? 그리고 x가 영일 때 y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면 x에 영을 두면 y는 뭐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맞아요? 그죠? 그렇게 됐어. 그러면 이제 비교하는 거야. 자, 그대로 가지고 와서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이지. 그 다음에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지. 맞아요? 그러면 a는 뭐야? 일인 거고 b는 마이너스 일. 자, a가 양수, b가 음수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해버리면 돼. 어때? 할 수 있겠어? 자, 그러면 백육 쪽, 백칠 쪽 풀어보고 다 푼 사람들은 어, 다 푼 사람들은 어, 다 푼 사람들은 차례차례 풀어보자. 백십이 쪽 풀어볼게. 백십이 쪽. 이거 풀고 백십이 쪽. 알겠죠? 음, 백십이 쪽까지 풀고 채점해보세요. 아, 백십이 쪽 풀어야 돼? 그 다음 페이지 푸는 거 아니야? 이제 반복되는 문제를 풀 것 같아. 그래서 한번 이해가 가는지 한번 보자고. 아, 그래서 백십이 쪽부터 이제 유형 하나씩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보자. 같이 푸는 거 맞죠? 같이 풀고 다음 시간에 또 와서 도전을 해볼 거예요. 유형 이 번. 이제 같이 풀어야 돼. 주워 먹을 생각하면 안 된다. 자, y는 마이너스 에이비엑스 플러스 b인데 이게 그래프 이거랑 이렇게 똑같다 는 거잖아. 그치? 이거 이제 풀어볼 거야. 이거를 풀 건데 어떻게 풀면 되냐면 이거를 쉽게 생각하면 여기를 이제 자, 또 여기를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을 해버릴게. 그죠? 그럼 여기도 이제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그잖아. 그러면 이제 저, 저, 저 직선 일차 함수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 그러면 이거 내버려두고 이 그림으로만 푸는 거야. 그럼 이거는 y는 기울기가 얼마야? 자, 어디 보자. 이거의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그렇지. 마이너스 일이고, 자, y 절편은 마이너스 일이잖아. 맞아요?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은 마이너스 일 엑스 맞아? 그치? 그리고 y절편이 영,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x에다가, x에다가 영을 넣어주면 y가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잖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어야겠지. 실제로 영, 마이너스 일인지 또 확인하면 돼. 됐지? 이해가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비교하는 건데 마이너스 에이비랑 뭐랑 똑같아야겠어? 마이너스 일이랑 똑같아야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비는 마이너스 일이야. 맞지? 그리고 플러스 b랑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 에이비가 일이란 말이야. 계속 풀면. 근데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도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그치? 그러면 b는 음수, a도 음수다. 이렇게 풀 수가 있다라는 거지. 맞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직선을 정확하게 예를 든 거지. 이거는 예를 든 직선을 하나를 풀어서 기울기 비교하고 y절편 비교하는 거야. 이해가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유형 삼 번을 이제 같이 해볼 거야. 개념 설명인 거야. 유형 삼 번. y는 ax 플러스 이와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가 평행이야. 평행. 평행하다. 그러면 평행이다라는 거는, 자, 이거는 이렇게 내, 이런 직선이겠지. 그치?
맞아요? 내려오는 직선. 그치? 그러면 쟤는 어떻게 돼야겠어? 평행이면 말 그대로 이렇게 내려야 평행해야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자면, 그죠? 어, 그지? 맞지? 그러면 결국에는 평행이려면 기울기가 어떻게 돼야겠어? 평행이라면 기울기는 기울어진 정도는 기울어진 정도는 어떻게 돼야겠어? 같아야겠지. 맞아요? 기울기는 같고, 그치? 그러면 자, 일 차 함수 중에서 일 차 함수를 일 차 함수를 생각하면 기울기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생각해야 되지? Y 절편 생각해야 되잖아. 그 다음에 뭐 X 절편도 생각할 수 있지만, 그치? 이거 세 개를 생각하면 가장 좋고, 근데 이 문제를 풀 때는 기울기는 같은데 이게 Y 절편은 같아야겠어, 달라야겠어?
다른
기울기, 기울기, Y 절편, Y 절편. Y 절편은 달라야겠지. 만약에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 똑같아지겠지. 이해가요? Y 절편이 같으면, 자, 기울어진 정도는 똑같은데 지금 현재 Y 절편이 다르잖아. 그치?
네.
근데 Y 절편이 같아지면 어떻게 되겠어? 똑같아지겠지. 이해가니? 그래서 평행일 때는 기울기는 같고 Y 절편은 어떻게 돼야겠어? 달라야겠지. 이해가니? 그러면 기울기는 같으니까 뭐야? 여기에서 A하고 마이너스 일은 같고 뒤에 있는 이는 Y절편이지? 이게 다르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어야 된다. 알겠죠? 그러면 평행일 조건을 알았으면 우리가 일치 조건도 알게 되는 거지. 이해가요? 어, 유형 사 번 정리해도 되겠어? 유형 사 번 일치래. 일치면은 오, 개꿀이지. 완전히 똑같아야 되잖아. 말 그대로 똑같아야 되잖아. 음. 그죠? 그러면 삼은 이분의 A가 되고, 그치? 완전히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이거는 이분의 삼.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 삼 곱하기 이로 풀어야겠지? 그죠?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그러면 A는 육 나왔고 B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일치한다라는 거는 완전히 똑같다라는 건데 좀 더 욕심을 부리면 일치하면은 뭐가 기울기가 기울기가 같고 뭐도 같겠어?
좌표
Y절편도 같다. 이렇게. 음. 자, 이게 y절편이 얼마냐? 이분의 삼이잖아. 그치? 맞아요? 이분의 삼인 여기에서 똑같이 이렇게 가고 똑같이 일치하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이해가요? 이런 생각도 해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유형 오 번. 오늘 뭐지? 뭐 오 분 동안만 더 설명하고 오 분 동안만 문제 풀고 마무리하자. 자, 오른쪽 그림. 야, 오른쪽 그림이 있어. 오른쪽 그림 있지? 오른쪽 그림 이렇게 생겼어. 이게 뭐니? 그치? 오른쪽 그림 이렇게 생겼잖아. 자, 그러면 오른쪽 그림을 따로따로 보는 거야. 오른쪽 그림에서 이 그림에서 기울기는 얼마야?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니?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인 거 맞아? 그치? 그잖아. 그치? 이거, 이 그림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야. 그런데 문제를 풀어보면 평행하니까. 자, 그러면 이, 이거하고 평행하고 y절편이 사다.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이제 문제를 읽다 보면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y절편이 이잖아. 근데 이거는 y절편이 사인 직선을 물어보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풀면 돼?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같고, 그치? 그리고 y절편은 사, y절편이 사라는 건 이 뒤가 사라는 거 맞아? 어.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거는 y절편이고 얘는 x절편이 아니에요. 얘 기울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된다. 음. 이해 가죠? 문제는 잘 읽고 풀어야 돼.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여러분이 이거를 다 이해하는지 계속 다지는, 다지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어, 내가 꼭 이거를 이 여기 일 차 함수를 뭐지 공부를 해야겠다 생각하고 하면 돼. 유형 육 번. 자, 문제 읽어보자. X의 값이 이 증가. 그럴 때 y의 값은 육 감소. 어, 기울기를 말하는 거네. 그리고 점이 마이너스 이 삼을 지난다 는 거지. 그러면 이 말을 들었을 때 이거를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 게, 자, 첫 번째로 x의 증가량은 얼마야? 플러스 이지. 그리고 y의 증가량은 마이너스 육이지. 맞아요? 그러면 뭘 생각할 수 있어? 아, 기울기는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육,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다. 그쵸? 기울기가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돼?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이다. 그치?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일 차 함수를 알려면 결국에는 기울기하고 y절편을 알면 돼. 그치? 근데 y절편 안 알려줬잖아. 그런데 이제 대신에 뭐 알려줬어? 마이너스 이 삼을 지난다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y에다가 y 자리에 삼 대입하고 x 자리에다가는 마이너스 이 대입할 수 있잖아. 그러면 x, y를, x, y를 알 수 있으니까 b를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지. 맞아요? 그럼 b는 뭐가 나오는 거야? 플러스 육 되고 넘어가서 마이너스 삼. 그치? 그러면 이제 문제에 답해보자. 일 차 함수? 그러면 일 차 함수식은 뭐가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되는 거 맞아요? 그치? 근데 이게 뭐다? y는 ax 플러스 b다. 그래서 a는 b는 그래서 a분의 b는 일이다. 이해가요? 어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그죠? 그래서 약속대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선생님이 설명을 해줬는데 오 분 동안은 이제 뒤로 가가지고 백팔 쪽, 백구 쪽을 해보자. 아, 그리고 오십오 분 되면 쿨하게 가자. 자, 쿨하게 가세요. 선생님이랑 더 남아서 공부하고 싶어도. 음, 그래.